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는 그 장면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여기 말씀은 안 하시지만 유월절 음식을 드시기 직전에 가룟 유다를 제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유월절 양식에 유월절 음식을 먹는 성찬식, 성만찬에는 가라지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는 과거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을 다 했죠. 외형적으로 보면은 예수의 제자입니다. 그리고 외형적으로 보면은 어느 누구보다도 가난한 자를 사랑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그 옥합을, 향유를 깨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을 때 아마 여기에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면 훨씬 더 좋았겠다라고 했었던 어떤 사람들 중에 아마 주동자가 가룟 유다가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 안 하십니다. 그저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그 뜻에 따라 십자가의 길을, 그 길을 걸어가실 따름이고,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몸으로 행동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주님이 공의의 주님이심을 분명하게 여기서 보이십니다. 그것이 지난주에 우리가 보았던 가룟 유다를 제하시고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때를 주셨지만은, 그러나 사탄이 이미 그 마음속에 들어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어두운 밤으로 달려나가 버렸습니다. 이제 가룟 유다가 없는 상태에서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의 만찬, 성찬식을 주십니다. 그것이 22절입니다. 근데 이 성찬식을 하기 전에 우리가 좀 알아둘 것이 있습니다. 과거 유대인들이 유월절 음식을 먹게 되는 것은 출애굽을 기념하면서 먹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는 포도주를 4번 먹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는 성결의 잔, 구별의 잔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한 잔을 마시면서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 하는 것을 먼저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성결의 잔을 마시고 난 다음에 시편 113편부터 115편까지 찬양을 합니다. 일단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잔을 마십니다. 이 두 번째 잔은 선포의 잔입니다. 무엇을 하냐면은 가장 그 가정에서 가장 어린 아이가, 어린 사람이 이렇게 묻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오늘 밤 왜 이 양식을 먹어야 합니까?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가장, 그 가족의 대표가 여호와 하나님이 출애굽에 통하여 베푸신 은혜의 역사를 선포합니다. 굉장히 이 의미가 있는 의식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 가장이 그 빵을 이렇게 이 큰 접시에 있는 빵을 이렇게 손에다 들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빵을 떼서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그 빵을 먹습니다. 그런데 그 빵은 누룩이 없는, 효모가 없는 그런 빵이기 때문에 아무 맛은 없죠. 그러나 먹는 사람은 침묵 가운데 먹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가 고난의 빵, 조상들이 먹었었던 그 고난의 빵을 먹으면서 조상들이 걸었던 그 고난의 길을 기억하며 또 그 고난의 길을 앞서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마음에 새기는 그러한 의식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 잔은 감사의 잔입니다. 그 감사의 잔을 할 때 시편 116편에서 118편을 찬송합니다. 그 찬송은 우리 읽는 것처럼 교독을 하듯이 서로 이렇게 찬송할 수도 있고 같이 찬송할 수도 있고, 그래서 시편을 116편에서 118편까지 찬송을 하면서 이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행하신 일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네 번째 잔은 찬양의 잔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면 Great Hallel 해서 Great Praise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찬양, 마지막 커다란 찬양의 잔을 마시게 하면서 시편 136편을 또한 노래합니다.
이것이 이 유월절 양식을 밤에 행하잖아요. 밤에 행하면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했던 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 기록되어 있는 것은 첫 번째 잔은 생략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잔도 생략되어 있고, 두 번째 잔 이후에 바로 그 고난의 빵을 들으면서 했을 때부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러니까 가장이 빵을 떼서 이렇게 논아줄 때, 그때 예수님은 똑같이 빵을 떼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받으라. 이는 내 몸이니라. 다릅니다. 이 유대 가장은 이렇게 감사기도 하고 떼서 주면서 이는 우리 조상들이 먹었던 고난의 빵입니다 라고 나누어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이는 내 몸이니라. 그것이 다릅니다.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이 육신을 제물로 드린다는 뜻이죠. 대속 제물이 바로 예수님 당신이라는 뜻입니다. 유월절 희생양 자체가 과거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그 유월절 양은 일종의 예표된 것이요, 실질적인 그 유월절 양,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그 자리에서 증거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받으라, 이는 내 몸이니라. 그 다음에 그것이 끝나고 난 다음에 식후에 예수님께서 잔을 드시고 말씀하시죠. 그 잔이 바로 세 번째 잔, 감사의 잔입니다. 그 감사의 잔에 이 시편 116편과 118편을 노래하면서 그 잔을 마시죠. 왜 마시죠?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하면서 홍해 바다를 건너시게 하면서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탈출시키셨다는 얘기죠. 더 이상 애굽의 노예도 아니고 더 이상 애굽의 군사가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을 위협할 수도 없는 존재가 되었기에 그 출애굽한 이상 이후부터 감사의 찬양을 노래를 부르는 것이 이 세 번째 잔입니다. 주님은 바로 그 감사의 잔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받으라. 이는 내 피니라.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릴 내 피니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은 유월절 희생양이심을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피를 마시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말하죠? 마심으로써 연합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과 그리고 나와 제자들과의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 피는 무엇을 말합니까? 과거 아담으로부터 있었던 언약, 노아의 언약, 그리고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그 언약의 그 상징적으로 드려진 것은 제물의 피죠. 그 피로 인하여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 하나로 묶어주신 것이죠. 그것이 언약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언약의 바로 그 정점인, 그 실체인 주님의 피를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는 내 것이라. 이제는 너는 나의 소유된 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피니라. 언약의 피니라. 과거 구 옛 언약 시대에서부터 있었던 모든 언약의 이제는 결론이니라. 제가 왜 이렇게 구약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했었던 그 잔을 이렇게 설명을 하냐면은 바로 오늘 있었던 25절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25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는 마시지 아니하리라. 바로 이 뜻이 무엇이냐는 얘기죠. 왜 마시지 않으시겠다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이것은 넷째 잔, 대찬양의 잔, 바로 그 잔을 얘기합니다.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잔을 마시고 유월절 모든 의식이 끝나려면은 마지막 대찬양의 잔을 마셔야 되는데 지금 예수님은 그러십니다. 내는 찬양의 잔은 마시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그때 주님이 다시 재림하셔서 죄인들을 다 심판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할 바로 그때까지는 내가 이 찬양의 잔을 마시지 아니하리라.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이 반드시 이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더 이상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어떻게 하죠? 계속 잔을 마시죠. 잔을 마시면서 무엇라고 합니까? 주님의 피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증거합니다. 그것이 계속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 우편에서 포도주를 안 드십니다. 그때까지, 언약이 완성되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은 포도주를 안 마십니다. 그리고 예수의 제자들은 3번까지, 세 번째 잔까지 그 잔을 마시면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예수를 증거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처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재림하시어 모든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왔을 때 어떤 일이 나죠? 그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고 주님이 그의 얼굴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그의 성막 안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살게 됩니다. 영원토록 하나가 되죠. 지금 여기 성찬식, 이 마지막 만찬에서는 그것을 재확신시켜주는 사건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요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22절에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것은 고난의 빵입니다. 이것은 조상들이 먹었던 고난의 빵입니다가 아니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세 번째 감사 잔을 마심에 이르시되 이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나의 피는 이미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그 언약의 피를 지금 너희들에게 주노라. 이 피를 통하여 이제는 너와 나는 하나가 되리라. 연합이 되리라. 그입니다. 25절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이를 행하고 기념하라. 그리고 이것을 기념할 때마다 나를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증거하라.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서 그때까지 기다리라. 그리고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하리라. 이것이 지금 마지막 성찬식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네 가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 성찬식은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정하신 새 언약입니다. 유월절에 새롭게 만드신 새 언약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9장 31절에 기억하시죠? 누가복음에 커다란 변화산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위에 말씀하시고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가 등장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엘리야와 모세와 같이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그 이야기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관하여. 그 별세라는 자체가 엑소더스입니다. 바로 출애굽입니다. 구약에 있었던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그 출애굽의 실체인 바로 그 엑소더스. 과거에 있었던 그러한 역사적인 엑소더스를 초월한 하나님의 엑소더스, 예수 그리스도 엑소더스입니다. 과거에 애굽으로부터 탈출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탈출하는 것이요, 죽음으로부터 탈출하는 바로 그 엑소더스입니다. 바로 그 엑소더스에 대하여 지금 이 성찬식을 맞이하며 예수님이 제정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많은 유대 백성들은 옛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월절 양식을 먹으나 너희들은 지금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맞이할 새로운 그 엑소더스의 본체 실체를 경험하고 있다. 새 언약의 편이라. 위대하신 주님의 선언입니다. 둘째 교훈은 지금 떡과 포도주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칫 잘못하면은 그 떡과 포도주를 주로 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떡과 포도주도 중요하지만은 누가 그것을 주었는지를 더 보라. 그 떡은 주님이 주신 겁니다. 떡이 중요합니까? 그 떡을 주신 분이 중요합니까? 포도주가 중요합니까? 포도주를 주신 분이 중요합니까? 자칫 잘못해서 천주교 교리처럼 이 떡과 포도주가 신부가 어떤 축사함을 통해서 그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의 몸과 피가로 변한다는 그러한 화체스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논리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라. 지금 그 떡과 포도주를 주는 주님을 바라보라. 두 번째 교훈입니다. 성찬식은 분명히 우리에게 중요하지만 그 성찬식을 제정하시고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세우시는, 그리고 주님께서 세우신 언약을 완성해 가시는, 완성하신 주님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성찬식을 통해서 그 성찬식을 집행하는 목사를 보라는 것도 아니요. 그리고 그 성찬식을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으라는 것도 결코 아니라 성찬식을 제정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믿음의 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예수와의 연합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내 몸이니 이 떡을 먹으라 하신 그 떡을 먹으면서 우리는 예수와 하나가 됩니다. 이는 내 피니, 언약의 피니 이 잔을 마시라고 했을 때 그 잔을 마심으로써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는 것입니다. 연합이 무엇을 말하죠? 우리가 창세기 3장에 의해서 우리가 타락한 인간 아닙니까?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죄가 들어와서 죄 때문에 떨어져 버린, 추락해버린 타락한 인간 아닙니까? 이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됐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연합됐다는 것이죠. 타락에서 다시 회복했다는 뜻입니다. 성찬식의 의미가 그렇습니다. 주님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연합됐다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크리스찬의 삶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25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나는 마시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증인이 되리라. 너희는 이 떡과 포도주를 마시고 주님이 너희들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증거하라. 언제까지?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그것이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이 됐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평안하고 부요하고 그리고 안락하게 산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크리스찬의 삶은 다른 어떤 때보다 고단하고 힘듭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그리스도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그리스도를 싫어하기에 그리스도에 속한 크리스찬들을 싫어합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찬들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지만 우리 오전 설교의 출애굽기 1장에 있듯이 그 어려움 뒤에 어려움을 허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밝게 웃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찬양을 합니다. 여기 26절 보면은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라고 하며 찬양을 부르며 나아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여기서 몇 가지 시편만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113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13편부터 시편 115편까지 첫째 잔을 들면서 찬양을 하는 것이죠. 113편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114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115편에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하면서 3절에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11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라 라고 하면서 주님이 이 출애굽 당시에 행하셨던 그 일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16편부터 118편까지 이제는 감사 찬양을 하는데 잘 보십시오. 116편 1절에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리고 14절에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19절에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117편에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118편 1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마지막 136편 보겠습니다. 136편 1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다시 마가복음 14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지막 만찬, 이 성찬식을 주님이 제정하시면서 구약에 있었던 것을 그대로 행하시면서 거기에 그 떡을 떼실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잔을 주실 때 성찬식을 다시 세우시며 이제는 언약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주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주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까지 증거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주님은 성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더 이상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십니다. 우리의 사명은 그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성찬식을 제정하실 때 가라지를 구별하여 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알곡인 주의 제자들과 함께 성찬식 언약의 만찬을 준비하시고 또 이 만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는 그 사실을 증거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늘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먹고 마신 주의 몸과 주의 피를 통하여 언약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